안녕하세요. 오늘은 요괴메, 칼라 요괴 메달 두 개를 사 탄 칼라 요괴 메달을 소개하겠습니다. 네, 여기 요괴 소환 에피소드라고 적혀 있고요. 여덟 가지 소환 중 나온다라고 적혀 있어요. 그리고 요괴 메달 총 사십팔 종이라고 적혀 있어요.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점퍼신, 쌍두베러스, 타올라이언? 소드사? 타, 타올라이언 아닌가? 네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쌍두베러스부터요. 음, 잘 들어가네요, 이거. 그래도 용맹. 왜 이리 안 들어가지? 됐다. 비행맹이로 나와서 이거 잘 그냥 갖다 붙이면 모델코가 나왔네요. 역시 짝꿍. 도펀양이네요. 산타클로사 한번 해볼게요.
나불 할멈, 나불나불.
나불할멈이 나오네요. 좀 이상하네요.
호걸 소환.
로군양이라고 나오네요. 좀 이상하죠? 네. 네, 오늘은 요괴 메달 칼라를, 칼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다음에는 요괴워치 이 탄을 소개, 이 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